돼 있나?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상태 엄청나게 좋네요. 이렇게 무리지어 자랍니다. 회색 깔때기 버섯. 상태가 엄청 좋아요. 회색 깔때기 버섯. 상태 기가 막히네요.
냄새 죽인다.
아, 여기까지 아주 쫙 했다, 진짜.
회색 깔때기 버섯 대박입니다.
어이.
회색 깔때기 버섯. 장난 아닙니다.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아주, 아줌니가 요리한 거야?
예.
어. 아, 근데 이 가물치는, 오,
저는, 저는 이 집 한 20년 됐어요, 여기 온지.
가물치는 그럼 어디서, 어디서 가져와요?
저 청, 충청도에서 와요.
충청도에서?
예.
아, 근데 가물치가 양식이 돼요?
이건 양식하죠.
양식.
이게 양식해.
양식이지, 가끔씩.
아, 가물치가 양식이 돼?
그럼.
네, 양식해, 이건.
그게 때문에 양식하면 아니면
와.
네.
날려서 못해요. 대가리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
맞아요.
자연산이야.
맛이 끝내주네요.
10%인지 30%인지 그 지분을 받는다니까.
진짜.
브랜드가.
예.
저기 옛날에 김남은
민물새우가 들어갔어요.
아니야, 그 임대, 임대. 임대, 땅 임대.
형님, 여기 민물새우 들어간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진짜 맛있네요.
맞네. One, two, three.
빨리 말을 해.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찍는심마니입니다. 오늘 형님들하고 산에 갔다 왔습니다.
버섯 대박 났습니다.
아, 예. 오늘 버섯 이름이 뭐죠?
오늘이요?
예. 아, 형님 공부를 안 하셨네.
오늘 버섯이요?
회색 깔때기 버섯.
힌트 드릴게요.
네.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럼 다른 말로 뭐를, 뭐, 뭐라 그러죠?
다른 말로요?
서리버섯.
서리버섯.
또 다른 맛은요?
서리버섯이군요.
예, 군대버섯.
아, 이게, 예, 군대버섯.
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유.
줄버섯.
예, 줄버섯.
아, 이게 그렇군요.
형님, 형님 한번
야, 이게 또,
이게, 이게 원래 줄로 자란다고 해서
들어주세요. 한번 들어주세요. 예.
이게 맛은 또 이게 아주 죽여줍니다.
줄버섯이고, 에,
이게, 이
예.
정확한 명칭은 회색 깔때기
버섯이. 예.
형님, 무슨 과라 그랬죠?
버섯입니다.
네?
무슨 과라 그랬죠?
과가요?
예.
과라니, 무슨 과가 뭡니까?
과를 모르세요?
아, 버섯과입니다.
아니.
속이과요. <laughs> 보여주세요, 형님. 예, 예, 이게.
자,
회색 깔때기 버섯 오늘 한 거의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해가지고 한 10kg 정도 딴 것 같네요.
근데 오늘 차에요.
예.
이게 냄새가
근데,
예.
취해가지고 아주 오늘 여기 차에서
아,
예.
오늘 우리 질식할 뻔했습니다. 아주.
자꾸 나오는 거 보여주냐?
네.
보여주세요.
네.
아, 이렇게.
행복했습니다.
대박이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대박이야.